예, 우리 하나님 말씀 구약성경 에스라 일 장 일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우리 하나님 말씀 구약성경 에스라 일 장 일 절 말씀입니다. 예, 찾으신 줄 알고 봉독 드리겠습니다. 구약성경 에스라 일 장 일 절 말씀입니다. 바사왕 고레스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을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시려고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 이르되 바사왕 고레스는 말하노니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세상 모든 나라를 내게 주셨고 내게 명령하사 유다 예루살렘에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참신이시라. 너희 중에 그의 백성된 자는 다 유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라. 그는 예루살렘에 계신 하나님이시라. 그 남아있는 백성이 어느 곳에 머물러 살든지 그곳 사람들이 마땅히 은과 금과 그 밖의 물건과 짐승으로 도와주고 그 외에도 예루살렘에 세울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예물을 기쁘게 드릴지니라 하였더라. 이에 유다와 베냐민 족, 족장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그 마음이 하나님께 감동을 받고 올라가서 예루살렘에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고자 하는 자가 다 일어나니 그 사면 사람들이 은그릇과 금과 물품들과 짐승과 보물로 돕고 그 외에도 예물을 기쁘게 드렸더라. 우선 육 절까지 봉독 드렸습니다. 우리 지난 한 달 동안 우리 로고스신학원 방학을 잘 끝나고 오늘 이제 가을 학기 이 학기 새롭게 우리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한 정당하고 올바른 신학에 우리가 건립, 그 신학을, 신학을 올바르게 누리고자 하는 로고스 신학원의 출범은 우리 사람의 계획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정하시고 뜻한 뜻이 계셔서 그렇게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제 이 학기 첫 우리가 공부를 들어가기 전에 우리 에스라 말씀을 우리가 잠시 생각함으로 개강 예배로 가름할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스라엘 구약 긴 역사 가운데 가장 극적인 역사 가운데 한 대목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찾아오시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아브라함 이전에 하나님께서 이미 아담에게 아담을 창조하시고 육일 창조 후에 아담을 짓고 하나님께서 세 가지 언약, 하나님 나라에 관한 언약을 주셨습니다.
그러나 아담은 그 언약을 지킬 만한 그 수행할 그 능력이 없습니다. 그래서 타락하고 범죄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만물을 통치하라고 주신 그 하나님의 언약은 아담은 오히려 만물, 만물 중에 하나인 뱀의 권세의 수중에 들어가 버리고 맙니다. 그 타락하고 만, 만 거죠. 그래서 만물을 통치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만물 중에 하나인 뱀의 종노릇 하는 이제 그 심각하고 인류 역사를 망가뜨린 그 죄의 종노릇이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게 그 망가진 역사를 그냥 내버려 둘 리가 없고, 하나님은 애초에 약속한 그 약속을 그대로 이제 그 부패하고 타락한 역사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으로 은혜로 그 언약을 이제 드디어 신실하게 이루어갑니다. 그게 노아 언약에 이루어지고, 어, 노아 이후에 바벨탑을 건설하면서 인간은 끊임없이 스스로 우리의 힘으로 성과 대를 쌓아서 우리의 이름을 내자, 이렇게 하나님이 그 자리에 오르자, 오르고자 하는 그 부패와 타락상을 보여주지만, 하나님 여전히 이제 아브라함을 하나 선택하셔서 내가 이루어주겠다, 내가 역사 가운데 여호와 하나님을 증명하고 확증을 하겠다. 이게 이제 구약 역사의 본격적인 그 출발에 대한 아브라함 언약입니다. 그래서 자손도 땅도 통치도 하나님께서 다 그대로, 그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부패하고 연약함을 노출시켰는지 모릅니다. 광야에서도 끊임없이 반역하고 부패했지만 하나님께서 자손을 번창시킨다 한 그대로 하나님은 당신이 여호와임을 확증하고 살아계심을 증명하면서 옛사람을 죽이고 광야에서 새로 난 자들을 이제 번창시켜 나가는 거죠. 이 하나님의 능력이고 하나님의 은혜의 사건임을 우리는 너무도 잘 알고 있습니다. 땅 정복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약속을 했지 않습니까? 했으면 그냥 들어가면 이제 정복이 되는 겁니다. 따지고 보면 뭐 너희들의 능력으로 너희들이 전략 세워서 그 땅을 정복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땅을 정복해 해주겠다 이렇게 약속했으니까 도무지 하나님의 그 위대한 통치와 그 능력을 누가 거부하겠냐고요. 그게 들어가면 되는 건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전히 불신앙합니다. 들어가면 다 죽는다. 야, 이 모세야, 우리를 이 광야에서 죽이려고 데려왔느냐 이러면서 열정탕꾼들이 모세를 아주 돌로 쳐 죽이려고 합니다. 모세를 죽인 게 아니고 여호와 하나님을 아주 정면에서 거부한 거죠. 그렇게 부패하고 타락한 백성들입니다. 그래서 자기들의 능력으로는 도저히 정복할 수 없다. 또 실제로 우선 표면적으로 볼 때 어, 여리고성이 얼마나 철벽같이, 또 그 땅 백성들이 얼마나 크고 덩치가 큰 백성, 우리가 보기에도 메뚜기 같아 이렇게 했으니까 또 하나님 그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너희들의 능력으로는 도저히 정복할 수 없, 없을 것 같은 땅이지만 하나님의 전략과 방법으로 그냥 돌아. 너희들이 뭐 잘나서 정복하는 게 아니고 그냥 돌아. 하루에 한 바퀴씩 돌고 마지막 날 그냥 일곱 바퀴 돌아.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우아르륵 무너집니다. 그래서 이게 하나님 약속한 대로 가나안 땅이 정복이 됩니다. 야, 정말 하나님의 언약은 하나님의 능력으로만 이루어지는구나 하면서 그 찬양을 만들어내시는, 이스라엘 모든 역사는 시가서를 만들어내는 바탕이요, 그 모태요, 그 역사의 굴곡이요, 그럴 뿐입니다. 하나님이 하시는구나. 하나님의 능력으로 땅이 정복되는구나. 이렇게 된 거죠. 마지막 이제 통치 언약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통치 언약에서 하나님께서 어깨나 하나 더 큰 사울왕이 이 땅을 다스려 줄 수 있을 것 같다. 사백 년 동안 거의 삼사백 년에 이르는 그 사사시대를 우리가 잘 알지 않습니까? 땅을 정복해 줬는데 하나님께서 구산, 리사다임, 미디안 들고 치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복한 땅에서 평안이 없는 겁니다. 스스로 그 평안을 누릴 수가 없습니다. 땅은 멀쩡하게 정복해 놨지만은 왕이 없음으로 이렇게 된 거죠. 하나님께서 왕을 주시지 않습니다. 왕의, 하나님이 약속한 왕이 오지 않으면 그 정복한 땅에서 평강을 누리지 못합니다. 그걸 경험해봐 이런 것이죠. 하나님께서 그걸 경험을 시킵니다. 너희들의 능력으로 평강의 나라를 이룰 수 있는지 한번 경험해보라고. 탕자가 나가려고 할 때 한번 나가봐 이렇게 되는 거죠. 나가서 네가 평안과 생명을 누릴 수 있는지. 그래서 사사기는 그 뼈저린 왕 없는 혼란과 부패를 경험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드디어 이제 때가 참에 이제 다윗 왕을 준비시켜 놨는데, 다윗 왕이 왕으로 등극되기 전에 사울을 먼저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합니다. 우리도 이방처럼 왕이 있어야 되겠다고. 이게 하나님 앞에 엄청난 이게 범죄죠. 하나님이 여호와가 왕이 되셔서 지금까지 통치를 했는데 우리도 이방 나라처럼 저런 인간 왕을 하나 세워주면은 우리도 잘 싸워 이길 수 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는 일 자체가 그런 겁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여호와 하나님을 반역하고 우리도 왕이 있으면 좋겠다, 뭐 이렇게 이런 거죠. 그래서 주변을 살펴보니까 사울이 적당하게 등장을 하는 겁니다. 때를 맞춰도 등장을 하죠. 사울이 어깨는 하나 더 크니까 얼마나 그 장골인지 모릅니다. 구약의 육신적인 방식으로 하나님 섭리하실 때니까, 아, 사울왕을 세우면은 이 나라에 평강이 오겠구나. 그러나 사울왕은 하나님이 약속한 유다 지파가 아닙니다. 베냐민 지파에서 났고 사람이 볼 때 이를 세우면은 우리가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겠다. 그래서 언제나 구약 역사는 사람이 볼 때 대단한 존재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처럼 보이지만 언제나 그 용사처럼 보이는 대단한 존재처럼 보이는 자들이 실패합니다. 더 말단에 말림에 있었던 별 볼 일 없어 보인 그 다윗, 사울이 기름 부으러 갔을 때 아예 그, 그 아버지가 아들 취급도 하지 않지 않았습니까? 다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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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까 저기 그냥 들에 있는 하나 말째 아들이 있을 뿐이라고. 이게 사람이 볼 때 아무 역사를 할 것 같지 않는 부패하고 연약하고 별 볼 일 없어 보이는 그들을 하나님께서 늘 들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내십니다. 이게 성경의 계시 원리고 언약 성취 원리라는 거죠. 약할 그때가 곧 강, 강함이라 하시는 하나님께서 바울에게도 동, 동일한 메시지입니다. 우리가 힘을 모으고 인간적으로 대단하고 능력이 있어 보이고 똑똑하고 이렇게 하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질 것 같지만 하나님은 그런 사람을 쓰지 않습니다. 오히려 하나님 앞에서 아무것도 아님을 깨닫고 능력 없어 보이지만 그를 들어서 하나님의 새로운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이 픽업이 되는 겁니다. 다윗이 픽업될 만한 그런 존재여서 픽업되는 게 아니라 단지 유다 지파에서 하나님께 주겠다는 그 약속의 성취, 언약의 성취 사건일 뿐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왕으로 이제 점점 되어가는 과정도 얼마나 많은 신고를 거칩니까? 사울에게 그렇게 죽을 고비를 넘기고 쫓겨나고 마침내 아둘람 동굴에서 정말 낮아질 대로 낮아져서 아무 능력 없는, 그래서 원통한 자, 빚진 자들, 다 그 시대의 하청민들, 아무 능력 없어 보이는 자들, 그런 뜻입니다. 그런 자들을 여러분과 제가 다 그런 존재들 아닙니까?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서 별 볼일 없었던 인생들, 죄로 똘똘 뭉쳐져 있는 우리 인생들을 하나님께서 들어서 당신의 은혜의 영광을 이제 드러내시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 왕국을 이루어내십니다. 그래 하나님께서 없는 데서 있는 것을 만드시는 하나님이라. 이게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 로고스 신학원을 하나님께서 출범시키시고 우리가 그동안 깨달아왔던 그 진리의 메시지를 더 확실하고 체계적으로 분명한 방식으로 우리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 왕이시라고, 그분이 진짜 살아계시는 분이라고, 연약해 보이는 우리들을 들어서 하나님의 역사를 건설하시고 이 땅 위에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가실 것이라고, 이런 우리의 역사가 있습니다. 오늘 에스라서 말씀은 그렇게 이루어진 다윗 왕국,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은혜만을 드러내는 그 위대하고 놀라운 다윗 왕국이 하나님께서 역사 가운데 가장 처절하고 참담하게 또 붕괴되게 합니다. 그들의 죄악들 따라서 하나님께서 언약을 그렇게 해놓으신 겁니다. 모세에게 너희들 들어가서 배부르고 살찌면 너희들 스스로가 나라를 유지하고 발전시키고 계승할 그런 능력이 없어.
세워주는 것도 하나님의 능력이고 유지하고 계승하고 지켜주는 것도 하나님의 능력이지, 그걸 깨닫게 하시려고 칠십 년 포로 생활을 경험합니다. 이렇게 우리가 교회가 세워지고 유지가 되고 계승되는 이 모든 것도 세우신 것도 하나님이고 유지하고 무너질 것 같은 남쪽 유다를 다시 기적적으로 회복시키는 것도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그걸 더 뼈저리 깨닫게 하려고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들어가지고 그들의 죄값대로 하나님께 이미 언약한 대로 궁극적으로는 그들을 붕괴시키고 맙니다. 그 흉폭하고 강팍한 바벨, 바벨론 제국을 들어서, 바벨론 제국은 문화사에서 일반 역사에서도 얼마나 강대한 제국인지 모릅니다. 남쪽 유다 같은 거는 그냥 몇 번이라도 썰어버려도 흔적도 없이 없애버릴 수 있습니다. 실제 역사 가운데 초토화됐습니다. 그걸 에스라, 이미 이사야가 예언을 했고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예레미야가 그 혹독한 가혹한 붕괴 현장에서 하나님 어떻게 하시려고 이렇게 하십니까? 왜 이방 대적이 저렇게 강합니까? 우리는 왜 무너져야 합니까? 이런, 이런 고통의 시간들을 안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예레미야서가 이루어지지만 실제는 그것이 너희들을 뜨겁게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심정으로 예레미야가 그렇게 떨어지, 말씀이 떨어집니다. 칠십 년 포로가 차면 이렇게 되는 거죠. 너희들이 다시 돌아오게 될 것이고 절망 같은 시간을 경험하고 새로운 희망의 나라를 만들어주겠다. 이게 예레미야 예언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이 그렇습니다. 바, 바사왕 고레스 원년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을 통하여 하신 말씀을, 언약을, 예언을 이루시려고 이런 거죠. 역사는 인간의 주도적인 계획에 따라서 움직여지는 게 아니라, 자, 바벨론이 누굽니까? 바벨론 제국이 그 시대 최대의 제국인데 바벨론 제국이 무너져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칠십 년 만에 돌아올 수 있다. 이는 상상할 수 없는 거, 아, 예측할 수 없고 인간의 이성으로는 상상할 수 없는 일입니다. 바벨론 제국이라는 건 이 지금으로 말하면은 미국, 뭐 중국보다 더 강력한 제국입니다. 그 시대로 말하면은 바벨론이 무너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소나기에서 벗어나서 돌아올 수 있는 건 상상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왜 칠십 년 포로를 허락을 하십니까?
칠십 년 그 낮아지고 낮아지는 그 시간이야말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한없이 낮추고 낮추고 기도하고 기도하게 만드는 시간, 그들의 힘으로 나라를 건설할 수 있다고 하는 그 자고를 꺾어버리는 시간, 하나님의 은혜를 배우는 시간, 하나님께 매달리는 시간, 그들이 아무것도 아니라는 걸 깨닫는 시간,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라는 것을 체험하는 시간, 이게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가장 참담한 시간이지만 가장 축복의 시간입니다. 우리 교회는 어떻습니까? 우리 말씀운동 역사는 그런 어렵고 힘든 시간들을 거쳐가고 있긴 합니다만은 지나고 나면 이 시간이야말로 가장 하나님께 매달리는 시간, 하나님을 가장 의지하고 배워가는 시간, 그냥 이론적으로 적당하게 배우는 시간이 아니라 체험적으로, 인격적으로 하나님 우리 힘으로 이 말씀운동이 역사가 일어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오직 오롯한 능력의 말씀으로 그의 영광을 하나님의 섭리로 그렇게 된 것이라는 걸 깨닫게 될 겁니다. 바사왕 고레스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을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시려고, 언약을 이루게 하시려고, 이 예언을 이루게 하시려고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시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바사왕 고레스가 왜 갑자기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주라? 그 이제 일반 역사에서 바사왕 고레스는 유화 정책을 썼다고 합니다. 그 식민지 정책 가운데 아주 강경한 정책을 쓰는 그런 나라도 있고, 유화 정책을 써갖고 그들에게 적당한 자유를 주면서 통치하는 그런 왕들이 있지 않아요? 역사 가운데 고레스 왕 그런 어, 부류입니다. 뭐 고레스가 뭐 잘나서 그런 게 아니고 그런 그 식민 정책을 썼다는 겁니다. 왜? 누구 때문에? 무엇이 역사를 해서 이런 거죠. 바사왕 고레스가 그런 뭐 은혜로운 마음을 가져서 그런, 그런 거냐 말이죠. 역사는 그렇게 우리를 해석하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이 역사하는 대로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으로 하신 말씀을, 예언을 이루시려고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켰었다. 이 역사 가운데서 어떤 사람의 마음을 움직인다는 것, 마음이 움직여야 이 역사가 움직여져 나가는 건데, 마음을 도대체 누가 움직이는 거냐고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당신이 진짜 언약을 이루시는 전능자 하나님을 온 역사 가운데 증명을 하시려고 드디어 자유가 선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뭐라 그럽니까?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 이르되 바사왕 고레스는 말하노니, 이 유명한 자유의 칙령입니다. 다 해방, 해방의 칙령입니다. 돌아가라, 지금 이런 말이죠. 이건 뭐 기적 중에 기적인 거죠. 이런 기적이 역사 가운데 일어난 겁니다. 뭐라고 그럽니까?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 이르되 바사왕 고레스는 말하노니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바사왕 고레스가 그 시대의 절대 강자의 왕인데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렇게 하셨다고 하늘 왕을 진짜 지금 고백하는 거죠. 세상 모든 나라를 내게 주셨고 세상 모든 나라를 내게 주셨고 내게 명령하사 유다 예루살렘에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이 기특한 마음이 어떻게 고레스 왕에게 이렇게 생겼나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성전 건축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생명줄이고 하나님 나라 다윗 왕국의 가장 센터 중에 센터, 이게 성전 아닙니까? 성전에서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둬가지고 이 나라가 이방 나라와는 다른 제사장 나라다. 여호와 하나님이 통치하는 이방 나라 가짜 신들 마르둑이라든가 바, 바벨론 신 이 가짜 우상들이 섬기는 나라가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섬기는 나라다 하는 그 상징이요, 여호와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증명의 성전입니다. 이게 이건 두말할 나위 없이 장차 참 성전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걸 가르쳐 주는 거죠. 그걸 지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기적이 없는 겁니다. 이런 세상에 극적인 드라마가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해방령을 따라서 정말 그 통곡의 시간, 그 기도의 시간 칠십 년을 이제 통과하여 찬양과 감사의 시간을 하나님 만들어내고야 마시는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삼 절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참 신이시라. 너희 중에 그, 그의 백성된 자는 다 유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라. 성전 건축하라, 이 말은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라. 내가 세워주겠다, 이 말이에요. 성전이 세워지는 건 하나님 나라가 이제 세워지는 그 핵심이니까. 그는 예루살렘에 계신 하나님이시라. 그 남은 백성들이 그 어느 곳에 머물러 살든지 그곳 사람들이 마땅히 은과 금과 그 밖에 물건과 짐승으로 도와주고 그 외에 예루살렘에 세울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예물을 기쁘게 드릴지니라 하였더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나라가 다 망해가지고 모든 걸 다 잃어버렸는데 무슨 수로 성전을 건축을 합니까? 성전은 엄청난 많은 자원이 필요합니다. 금도 은도 예물도. 하나님이 다 창고에다가 보관해놓고 주변의 사람들에게 다 지금 다 도와주라는 거죠. 은과 금과 모든 물건과 짐승으로 도와줘서 다 자료까지 줘가, 성전 지을 재료까지 줘가지고 돌아가서 지으라는 거죠. 이렇게 전적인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로 성전이 지어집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 준비하고 마련한 자원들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 절 이에 유다와 베냐민 족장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그 마음이 하나님께 감동을 받고 올라가서 예루살렘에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고자 하는 자가 다 일어나니 그 사면 사람들이 은그릇과 금과 물품들과 짐승과 보물로 돕고 그 외에 예물을 기쁘게 드렸더라.
여호와 하나님이 역사를 하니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이 감동을 받고 그 지경 속에, 그 통치 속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기쁨을 가지고 전적으로 합력해서 여호와 성전이 지어지는 이 기적의 역사, 하나님 살아계신다고. 하나님 역사 가운데 물러서 있지 않았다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볼 때 바벨론 포로에 의해서 초토화되고 불바다가 될 때 여호와 하나님 도대체 어디 계십니까? 하나님 살아계시지 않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이 땅을, 이 나라를 개성된다고 했는데 이렇게 불바다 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이게 역사 가운데 선지자들이 하나님께 애통해하고 하나님께 부르짖, 부르짖었던 내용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들의 칠십 년 포로 기간 동안 여호와 하나님께서 약속대로 우리는 돌아갈 것이라고, 반드시 이 절망의, 절망 같은 시간을 거쳐 하나님이 세우실 거라고, 하나님이 약속대로 이루어주신 여호와임을 역사 가운데 증명하고야 마실 거라고. 그래서 포로와 이 해방, 이 자유라는 게 우리 기독교인에게 얼마나 소중합니까? 우리는 죄에서 해방과 자유를 얻은 성도인데, 예, 자유는 포로를 전제로 하고 있습니다. 포로와 이 자유의 사건, 이 둘 다가 합쳐져서 하나님 여호와를 깨닫게 됩니다. 그러니까 포로되지 않으면 자유의 기쁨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탕자가 나가서 돼지우리에서 고난과 고통을 치르고 나서 돌아와서 아버지 품에서 진짜 자유, 그 평강, 풍요 하는 것을 새롭게 깨닫게 됩니다. 언제 탕자가 뭐 아버지 집에 안 있었나요? 다 그렇게 있었어도 그걸 실감 있게 절실하게 깨닫지 못합니다. 한번 나가봐, 이런 게 되는 거죠. 한번 죄의 포로가 어떤지 한번 경험해봐. 그래서 바벨론 치하에서 칠십 년 포로를 통과하고 이 돌아와서 이스라엘 백성들 돌아와서 돌아오자마자 감격하고 찬양하면서 성전 짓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을 잃어버렸다고. 그러나 하나님 우리를 잃어버리지 않고 지켜주셨다고. 다시 돌아오게 하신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그래서 얼마나 얼마나 최고의 찬송이, 우리 시편에 얼마나 많은 찬송이 터져 나옵니까? 그 찬송보다도 더 감격의 찬송이 에스라가 돌아, 에스라 시대에 돌아와서 귀환한 백성들이 성전 짓고 지으면서 성전 기초가 놓아, 놓, 놓는 걸 보고 통곡도 하고 감사도 하고 찬양도 하고, 이 통곡과 감사가 막 어우러져 가지고 이게 통곡인지 감사인지 모를 정도로 하나님 정말 우리를 사랑하셨다고 그 역사를 만들어내셨습니다. 오늘 우리 이제 새롭게 이야기가 오늘 시작을 합니다. 하나님 그 찬양을 만들어 가시려고 여러분과 제 인생에, 우리 교회에 여러 가지 일들을 통과하게 하면서 우리 여호와 하나님이 포로 가운데 가두기도 하시고 죄악 가운데 가두어서 하나님의 긍휼을 덧입게 하시려고 하나님께 그렇게 역사를 해 가신다고. 이 모든 역사가 이 에스라의 역사, 구약 역사 전부가 예수 그리스도 한 분에서 적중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이번 학기 구약 신학, 또 우리 사복음서 이런 내용을 통해서 배워갈 겁니다. 예수만이 우리의, 여러분과 저의 소망이고 기쁨입니다. 그가 우리가 죽어야 될 그 자리에 와서 죽고 삼 일 만에 에스라 성전이 재건되듯이 예수님이 삼 일 만에 저거 다 헐어버려. 저거 모형이고 그림자니까 내가 죽었다가 부활하여 참 성전을 짓겠다고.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이제 성전이 된 겁니다. 성령이 거하시는 성전이 되어서 우리 하나님이 뭘 모시고 사는 이 기쁨을 누리게 됩니다. 우리 한 학기 새롭게 시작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모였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성령이 감동하여 우리에게 구약의 에스라 이 시대에 여호와 하나님께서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하여 예레미야의 예언을 이루게 하시려고 역사를 하셨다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이 소중한 시간을 내어서 이렇게 오늘 이 자리에 와 있습니다. 한 학기 동안 공부할 동안 진리가 우리를 지배하길 바라고 정말 여호와 하나님께서 성전을 재건하는 모든 자원과 마음들을 역사하신 역사의 주관자, 교회를 세워가시는 주관자가 우리 오직 여호와 하나님 한 분, 예수 그리스도이시다는 것을 우리는 배우게 될 것이고, 그 그리스도 안에서의 참된 교제와 기쁨이 로고스 신학원의 우리 성도님들에게 넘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 자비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지난 일 학기를 은혜 가운데 잘 지내게 하시고 방학도 보냈습니다. 이제 다시 이 학기를 이렇게 뜻과 마음을 모아서 하나님 말씀을 더 간절히 배우기를 우리 바랍니다. 우리 힘으로 이 교회를, 이 땅 위에 하나님 나라를 세울 수 없음을 이스라엘 역사를 통해서 우리가 생생하게 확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켜서 우리를 자유케, 이스라엘 백성들을 자유케 한 것처럼 그렇게 우리도 진리의 감동을 따라서 참 자유의 하나님 나라를 누릴 뿐 아니라 하나님 나라인 교회가 세워지는데 우리가 함께 뜻을 모으게 하시옵소서. 그것을 통해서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생생하게 깨달아가는 참 신앙이 있게 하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